입만 열면 원서 상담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사실 여러분 돌아보세요. 이 학교 이렇게 주변 돌아보면요, 다 중졸이에요. 아직 고졸도 아니란 말이에요. 근데 왜 친구들하고 계속 원서 상담을 합니까? 미쳤죠. 그쵸? 미쳤었죠. 그러니까 이건 제가 정말 당사자성 발언인데요. 그렇게 하면은 재수합니다.
한 이 주 정도 남았는데.
음, 너무 많은데, 정말 너무 많은데 딱 세 가지만 오늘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세 가지.
제가 지금 딱 구 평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정말 정신 바짝 차리게끔 쓴소리 버전으로 오늘만 따끔하게 <laughs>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는 원서 상담은 전문가에게 해야 되는데 늘 입만 열면 원서 상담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이제 막 계약을 해서 학교를 갔는데 사실 진짜 공부할 시간 생각보다 많거든요. 학교에서 자습도 되게 많이 주고 이제 뭐 학원도 되게 많이 줄여놓은 상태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정말 수능까지 가는 이제 막판 스퍼트를 올리기에 너무 좋은 시기인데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. 어쨌든 뭐 육 평이나 구 평이나 뭐 그리고 내신이나 하나둘 하나둘 이렇게 막 좀 만나가면서 내가 갈 수 있는 대학들의 이제 그 위치가 <laughs> 여기 내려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좀 계속 고민이 되는 건 맞아요. 하지만 원서 상담은 담임 선생님과 한번 하고 또 이제 뭐 밖에서 도움을 받는 친구들 많죠. 컨설팅 하는 친구들 받으면 좋고요. 또 이제 가끔 요즘 학원에서는 또 이제 어떤 교과 선생님이어도 또 이제 원서 상담까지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. 거기서 끝내야 되는데 이제 학교에 가서 계속 제가 그랬거든요. 제가 이제 좀 자사고를 다니다가 일반고로 넘어오면서 사실 내신의 가망이 전혀 없었고 논술을 여섯 장을 쓰게 됐는데 이제 뭐 계속 친구들하고 얘기를 하는 거죠. 요즘에 뭐 경쟁률이 어떻다더라, 작년에 뭐 무슨 과가 빵꾸가 났다던가 뭐 이런 얘기 계속 하면서 막 희망 회로를 풀가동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뭐 논술을 써요. 뭐 제가 답안을 쓰면은 오, 너무 잘 썼는데? 하면서 이미 내가 막 고대생, 성대생 뭐 이런 느낌으로 그 뽕에 차가지고 막 내 답안 보면서 막 금지옥엽 뭐 나온 것처럼 <laughs> 제 답안 필사하고 미쳤죠. 그쵸? 미쳤었죠. 그러니까 이건 제가 정말 당사자성 발언인데요. 그렇게 하면은 재수합니다. 저주가 아니라요. <laughs> 사실 여러분 돌아보세요. 이 학교 이렇게 주변 돌아보면요, 다 중졸이에요. 아직 고졸도 아니란 말이에요. 근데 왜 친구들하고 계속 원서 상담을 합니까? 그 시간을 아끼고 아껴서 공부에 투자하는 게 정말 백 번, 천 번 맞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는요. <laughs> 더 중요해요. 두 번째 더 중요한데 제발 집에 좀 가지 마세요. <laughs> 정말로. 우리 친구들 그래요. 막 공부를 하다가 아, 저 집 가서 마저 할게요. 집에 가서 할 거예요 라고 하면서 꼭 자기를 보내달라고 해요. 저는 무슨 집에 엄청난 약속이 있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집에 가봤잖아요. 지금 사실 뭐 중학교까지 갈 것도 없어요. 고등학교 이 년 반 동안 내가 집에 가서 공부해야지 하고 공부한 기억이 있냐고요. 저도 이제 뭐 쇼츠나 릴스 같은 걸 보면요, 그렇게 현우진 선생님이 떠요.
<laughs> 현우 선생님이 집에 가면 두 시간이 날아가니까 집에를 안 가신대요. 근데 저도 그러거든요. 저도 이제 학원에서 밤 열 시까지 수업을 하고 학원에서 열두 시까지 일을 했는데 이제 집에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제가 알아요. 집에 가면요, 한 삼십 분, 한 시간 일하고 아, 허리가 좀 아파요. 아, 좀 누울까? 그럼 그게 끝이에요. 렌즈도 안 빼고 화장도 안 지우고 그냥 그 상태로 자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도 늘 이십사 시 카페에 가서 있는 힘껏 일하고 새벽 세 시, 네 시, 뭐 어떨 때는 해 뜨고 들어올 때도 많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뭔가 많은 걸 할 수 있을 거란 생각, 집 가서 옷 편하게 입고 엽떡 먹고 나 뭐 마라탕 먹고 이제 공부 진짜 조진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안 돼요, 여러분. 아시잖아요. 제발 그 짓을 멈춰야 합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약 팔십 며칠 남은 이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걸 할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해보시고요. 집에 가지 말고 누군가 나를 잡아줄 사람이 있는 곳, 뭐 하다못해 스카, 하다못해 그냥 학원의 자습실 얼마나 좋습니까? 간섭 정말 많이 하잖아요. 그런 곳, 뭐 야자할 수 있는 학교면 야자하는 거죠. 자, 이제 세 번째는요. 우리 친구들이 이제 수능까지 그리고 구평까지 얼마 안 남아서 이감, 바탕, 상상, 한수 그냥 온갖 모의고사에 collecting을 하는 거예요. 여기서 일단 좋은 예, 다 푸는 친구들. 나쁘지 않은 예입니다. 그쵸? 근데 여기서 이제 안 좋은 예, 살 것 다 사고 결국 풀지 않아서 야, 너 살래? 하면서 맨날 자기들끼리 당근을 해요. <laughs> 맨날 아니 학원에 보면요, 자기들끼리 너 살래? 나 안 풀었는데 당근 당근 뭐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, 돈이 아깝다는 일단 나중 문제인데요. 지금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 다 사설이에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이 계속 간과하는 게 학력평가가 됐든 사설 모의고사가 됐든 결국은 다 평가원 기출의 모방의 모방이잖아요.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올해 보려는 게 이감의 수능은 아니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감이란 좋은 콘텐츠에 도움받는 건 너무 좋은데요. 저도 씁니다. <laughs> 저도 쓰는데요. 더 중요한 건 결국 수능을 출제하는 건 평가원이잖아요. 그럼 평가원이 수능을 어떻게 출제했는지를 좀 봐야 됩니다. 그걸 좀 보고요. 구평은 어떻게 내고 수능은 어떻게 냈는지 적어도 삼 개년을 내가 머릿속에 잘 정리하고 있는가를 돌아보고 내가 이제부터는 자, 남은 시간 딱 구평까지 그리고 수능까지 남은 시간 동안은 사설과 평가원의 밸런스를 맞춰야 돼요. 제가 이렇게 말하면 또 뻔한 질문이 있어요. 답이 다 기억나는데 또 풀어요?
아, 아.
그래서 제가 검증해봤어요. 제가 여름방학 동안 평가원 기출 독서만 수업했거든요. 그거를 싹 수업을 해주고 정말 뻥 안 치고 수업한 지문만 골라서 네 세트를 애들을 시험을 보게 했어요. 삼 주 동안 가르치고 마지막 사 주차에 시험을 보게 했는데 다 맞은 친구 한 명밖에 없어요.
나머지 친구들은 한두 개 틀린 정도가 아니에요. 정말 많이 틀렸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가원 기출을 한 바퀴 돌렸다고 해서 내게 됐냐? 절대 아니라고 장담할 수 있고요. 답이 기억나냐? 그것도 아니에요. 근데 답이 기억나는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평가원 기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원리로 문제를 풀었나, 어떻게 출제가 되었나, 그런 것들을 내가 복귀할 수 있다면 어, 이 친구는 훌륭한 거고요. 내가 그런 게 전혀 안 잡혔으면은 인강 몇 개를 들었든 기출 몇 번을 풀었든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. 그거는 그냥 그 인강쌤께서 막 설명 열심히 하시죠. 저도 열심히 설명하고요. 와, 이 사람 잘한다 인 거지 여러분께 됐다가 아닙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정말 정진해야 될 때예요. 가장 비싸고 가장 고퀄리티 문제예요. 우리나라에서 사실 보는 수험, 아니, 시험 중에 수능만큼 요란스러운 시험이 없잖아요. 어느 나라가 뭐 애들 열아홉 살들 시험 본다고 비행기를 멈추고 이럽니까? 그쵸? 지금의 불안을 컨트롤하는 것도 그저 내가 오늘 하루하루를 잘 채우는 것밖에 없다라는 거를 저 명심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정말로.